문제를 풀 때 끊어 읽기를 항상 연습시켜 주십니다. 구성요건을 따지고 판례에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제 약점을 찾고 그것을 보완해 나갈 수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되었. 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삼 차 경행특채시험에 최종 합격한 스물네 살 권보영입니다. 어, 처음에는 집에서 김승봉 교수님의 인강을 들었습니다. 어, 집에서 인강을 들으니 주변에 방해 요소가 너무 많았고 이 방해 요소에서 좀 벗어나고자 노량진에 있는 김승봉 경찰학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어, 처음 공부를 시작했던 두 달 동안은 기본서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벅차서 기본서만 계속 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후 학원의 커리큘럼에 그대로 따라왔습니다. 시험 두 달 전에는 제가 만든 요약 노트와 동형 모의고사를 계속 반복해서 공부했습니다. 어, 제가 수험 기간 동안 만든 저만의 요약 노트인데요. 봉스파에서 먼저 합격한 친구가 알려준 필기법입니다. 어, 제가 자주 헷갈리는 부분에 대해, 부분에는 이런 씨에프 표시를 해서 따로 정리를 해놨고, 또 이렇게 복잡한 판례나 자주 틀리는 부분에 대해서 형광펜을 칠하거나 따로 또 필기를 하면서 저만의 완벽한 노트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우선 동형 모의고사를 하면 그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야 한다는 것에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동형 모의고사를 본다고 꼭 다 백 점이 맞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동형 모의고사를 들으면서 제 약점을 찾고 그것을 보완해 나갈 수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봉스파에서 여덟 시에 항상 출석 체크를 했습니다. 근데 그 여덟 시까지 맞춰 와야 한다는 압박감에 좋은 생활 습관을 길러 수 있었고, 그리고 봉스파에서 매주 매달 시험을 봅니다. 그런 시험을 통해서 제 경쟁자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 제 일 등 꼭 잡자 하는 심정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봉스파 내에 개인 자습실이 주어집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기본 이론, 또 문제집, 서브노트를 다양하게 펼쳐놔야 한-, 하는데 딱 좋은 구조로 돼 있어서 공부하기 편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학원에 계신 송 부장님께 가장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처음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라 공부 방법을 잘 모르는 저에게 제가 짠 시험 수험 계획표를 보시고 서브노트를 보는 것을 밤으로 미뤄봐라 하면서 기출 문제를 풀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 많이 해주셨습니다. 또, 또 제가 멘탈이 흔들릴 때마다 멘탈 관리를 해주셔서 정말 많이 버팀목이 되어주셨던 분입니다. 타 학원에서는 이런 판례를 두 문자로 따서 암기를 시켜서 문제를 풀게 한다던데 김승봉 교수님께서는 그런 구성요건을 따지고 판례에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게 시험장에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조용석 교수님께서는 기본 이론, 문풀, 그리고 동형을 수업하실 때마다 계속 기본 내용을 판서를 해주십니다. 그 판서를 통해서 마-, 듣고 말하고 공부하다 보니까 회독수가 자연스럽게 빨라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용석 교수님께서는 문제를 풀 때 끊어 읽기를 항상 연습시켜 주십니다. 어, 예를 들어 경찰청장의 임기는 이 년이고 중임할 수 없다를 세 파트로 나눠서 더 꼼꼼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셨기 때문에
경찰청의 임기는 이 년 딩동댕 중임할 수 없으며 딩동댕 직무집행에서 헌법이나 법률 위배했을 때 국회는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딩동댕.
시험장에서 함정을 빠르게 찾아낼 수 있었던, 있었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 공부를 시작했을 때 두 달가량 성적이 나오지 않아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김승봉 교수님께서 고작 일 회독하고 점수가 나오길 바라냐며 꾸지, 꾸짖어 주셨습니다. 어, 모든 수험생은 처음에 다 영 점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 수험생 여러분들도 항상 꾸, 꾸준히 끝까지 한다면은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힘내십시오. 화이팅!